예, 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7월 18일 오후 4시 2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민법이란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던지면 뭐 다양하게 설명할 수 있죠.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가장 쉽게 설명해보라 그러면 저 같으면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권리 의무의 발생과 소멸을 규정한 법이 민법이다. 예, 의무도 복잡하죠. 이것도 빼버리고 그냥 권리의 발생과 소멸을 규정한 법이다. 예, 민법 1조부터 1118조까지는 그게 뭐 하려고 그렇게 규정을 했냐 이거지. 예, 핵심적으로 요런 경우에는 요런 권리가 발생하고 요런 경우에는 이 권리가 소멸한다. 예, 그거에 관해서 규정한 겁니다. 근데 권리가 있으면 권리자가 있겠죠. 이게 누구 권리냐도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권리자, 자연인, 법인, 권리 주체에 관해서 규정했고, 그 다음에 권리가 있으면 권리의 내용, 객체도 있죠. 권리의 객체가 뭐냐? 그거 민법 규정 찾아보면 다 들어있습니다. 물건, 총칙에는 물건을 규정해놨고, 그런 식으로 결국은 설명하려는 것이, 규정하려는 것이 요겁니다. 권리의 발생과 소멸을 규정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에 따르는, 그러면 권리자가 누구냐? 도대체 권리 내용이 뭐냐? 권리 객체가 뭐냐? 예? 이런 것들이 부수적으로 따라 붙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보면 민법이란 압축적으로 말했을 때 권리의 발생과 소멸을 규정한 겁니다. 예, 그럼 변경은 규정 안 했냐? 변경도 규정했죠. 근데 변경보다 더 중요한 거는 발생과 소멸입니다. 예, 어떻게 생기냐? 어떤 조건, 어떤 사유에서 어떤 권리가 발생하느냐? 그 다음에 그 권리가 어떤 조건에서 소멸하는가? 예를 들면 금전채권 같으면 돈 갚으면 소멸하는 거지. 금전채권은 어떻게 발생하는가에 관해서 여러 군데 규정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채권은 어떻게 소멸하는가? 돈 갚으면 된다. 안 받으면 어떻게 하노? 아, 그럼 공탁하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결국은 요렇게 요런 사유가 있으면 요런 권리가 발생합니다. 그 권리는 어떻게 소멸시킵니까? 아, 요렇게 뭐 변제를 하든지 공탁을 하든지 상계를 하든지 뭐 요래조래 하면 소멸되는 거요. 물권은요, 물건 부사법만 없어진다. 뭐 이런 거를 규정해 놓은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1조부터 1118조가 왜 그렇게 떠들어놨냐? 결국은 그 얘기 하려고 한 거요. 예.